자, 요런 내용이 하나 또 있어가지고요. 해당 내용을 하나 갖고 와봤는데, 앞으로 가면 갈수록 게임이라는 그 컨텐츠 역시 나이가 들어가는 사람들이 더 많이 하는 컨텐츠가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잠시 해보긴 했습니다. 저도. 왜냐면 요즘에 친구들은 뭐 게임을 조금 깊게 한다기보다는 짤막짤막하게, 그러니까 단판 단판으로 이렇게 즐기는 걸 오히려 더 좋아하지, 이 게임에 몰입도 있게 길게 뭔가를 즐긴다는 거는 예전에 그런 사고방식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요 내용을 하나 갖고 와봤는데, 자, 그래서 이공삼공 줄고 사공오공 많아지고 늙어가는 게이머, 게임사 직원들이란 내용인데요. 과연 어떤 내용인지 아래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업계가 이공삼공 세대 직원 수는 줄어드는 반면 사공오공 직원 수는 늘고 있다. 게임 산업 침체로 인해 신입 직원 채용이 줄자 게임업계가 고령화되고 있는 것이다. 이걸 자초한 거는 국내 게임사들이죠. 왜냐면 팔팔하고 어린 친구들이 그래도 머리를 굴려가지고 만드는 게임이 좀 더 창의력이 있을지, 나이가 든 사람들이 만드는 게 좀 더 창의력이 있을지, 그런 걸 생각해보면은 답은 나와요. 왜냐하면 나이가 들면 들수록 사람은 점점 보수적으로 바뀌기 때문에 원래 그렇습니다. 게임사들은 신규 지식재산권을 확보하겠다는 입장이지만 매출이 보장되는 다중접속 역할수행 게임 엠엠오알피지만 내놓는다. 그래서 한마디로 얘기하면 게임사들이 늙어가기 때문에 엠엠오알피지로 공략해서 나이 든 사람들만 먹겠다, 이런 생각이죠. 향후 게임 산업의 주소비층이 될 십 대에서 이십 대가 국산 게임을 외면하면 우리 게임 산업의 경쟁력이 떨어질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온다. 우려가 나온다는 게 아니라 이미 그 상황이 왔어요. 이미 국산 게임을 멀리하고 하고 싶지 않은 게임사들이 점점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국내 게임사들에 대한 그런 악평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나온 상황이죠. 그래서 한국콘텐츠진흥원이 발표한 이십사 년 게임산업 종사자 노동환경 실태 조사에 따르면은 삼십사 세 이하 직원 수는 오만 삼천 명에서 오만 명으로 줄었고요. 그 다음에 사만 오천 명으로 줄었고, 그 다음에 이만 사천, 이만 오천 명 가까이 되네요. 이만 오천 명 가까이 좀 줄었다고 합니다. 이십 대 직원 수가요. 그래서 이십 년도 대비 삼십 점 육 퍼센트 줄었다고 합니다. 반면 사공오공 직원 수는 증가하고 있다. 이십 년도에 만 사천삼백 명이었던 직원 수는 지금 만 오천 명으로 늘었고 만 팔천 명까지 더 늘어났다. 나이가 든 사람들이 더 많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죠. 경력직을 선호한다는 얘기입니다. 한마디로 얘기해서 오십 대 이상의 직원 수는 이십이 년 사천육백십이 명으로 육십일 점 오 퍼센트가량 증가했다. 지금 티제이가 아직도 회사의 회장 해먹고 뭐 이런 거 보면은 티제이나 일 세대 개발자라고 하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일 세대 개발자들이 아직도 회장이니 뭐니 이런 걸 해먹고 있다. 그 사람들이 게임을 개발을 뭔가 하고 있다라는 걸 보고 있으면 아직도 게임사들은 바뀔 생각이 전혀 없다라는 거죠. 게임업계는 최근 국내 게임 산업이 침체기를 겪으며 신입 채용이 줄어든 점을 원인으로 들고 있다. 게임사들의 신작 라인업을 통해 성장 동력 마련에 집중하고 있지만 신작 개발에 필요한 신입 인력 채용에는 보수적으로 접근하고 있다. 왜냐하면 항상 얘기하지만 경력직 신입을 뽑고 싶어 하는 거지 그냥 신입을 뽑고 싶어 하지 않아요. 대한민국은 지금 현재 그렇습니다. 비용 절감을 위해 개발 프로젝트에 즉시 투입이 가능한 경력직을 선호하는 것이다. 제가 얘기했잖아요. 경력직 신입을 뽑고 싶어 하는 거지 일반 생신입 뽑고 싶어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나라는 경력직 신입, 대우는 신입 대우를 해주고 그리고 하는 일은 경력직을 원한다라는 겁니다. 일부 주요 게임업체의 경우 구십 년대에서 이천 년대 아이티 붐과 유입되었던 창업 일 세대 멤버가 개발 업무를 담당한다. 나이든 아저씨들이 아직도 한자리 차지하면서 거기서 개발하고 있다는 겁니다. 뒷방 늙은이가 아니라 게이머들이 고령화되고 있는 점도 신입 채용에 적극적이지 않은 이유 중에 하나다. 한국콘텐츠진흥원이 발표한 이십사 년도 게임 이용자 실태 조사에 따르면 사십 대 육십 점 칠 퍼센트, 오십 대 사십사 점 육 퍼센트가 게임을 한다고 답했다. 근데 이거는 국내 게이머들의 문제가 아니라요. 개발사들이 여태까지 얼마나 게으름뱅이처럼 개발을 했는지가 여실하게 증명되는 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개발사들 자체가 이미 나이가 든 사람들, 이런 사람들만 채용을 하고 있잖아요, 지금. 왜냐하면은 젊은 친구들이 게임을 안 해. 근데 구, 젊은 친구들이 게임을 안 한다는 게 아니라 국산 게임을 안 합니다. 국내 게임. 국내 게임을 외면하고 있어요. 이 상황에서 아직도 자기들은 나름 잘 나간다 생각하고 게임들을 만들고 있긴 한데 다 그냥 버려질 거예요, 앞으로 지금. 육십 대 게이머도 삼십일 점 일 퍼센트, 사십 대 이용률이 오십 점 팔 퍼센트였던 점을 고려하면 연령대가 높아지고 있다. 연령대가 높아지는 게 문제가 아니라 연령대가 높아짐으로 인해서 게임사들이 더 게을러진다는 게 문제죠. 게임사들이 굉장히 거의 게을러지고 있습니다. 게임 산업의 특성상 창의적이고 도전적인 문화가 중요하지만 국내 게임업계는 고령화 현상이 심화하면서 역행하고 있다. 인력 구조가 고령화될 경우 높은 숙련도로 게임 개발 일정을 앞당길 수는 있지만 혁신이 둔화될 수 있다. 이미 둔화된 지 오래됐죠. 이런 걸 뭐 새삼스럽게 얘기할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왜냐하면은 뭐 새로운 게임이라 해봐야 리니지 시리즈들 아니면 뭐 기존에 있던 아이피를 활용한 게임들 요런 것만 나오잖아요. 보세요. 지금 국내 게임사들은 신규 아이피 발굴 대신에 매출이 보장되는 인기 아이피 게임을 재탕하고 있다. 이 사람조차 재탕하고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리니지나 바람의 나라 등이 주도한 엠엠오알피지의 주요 유저층이 사공오공 세대인 만큼 국내 게임 시장이 엠엠오알피지 장르에 지나치게 편중돼 있다는 지적도 있다. 그래서 엠엠오알피지나 이런 쪽, 그러니까 기존의 아이피들 활용하는 방법을 계속 써먹겠다라는 얘기랑 똑같죠. 이는 국내 게임 산업의 성장 둔화와 글로벌 경쟁력. 이미 근데 우리나라 게임 솔직하게 얘기합시다. 우리나라 게임사들 글로벌 경쟁력이라는 게 단 일도 있나요? 글로벌 경쟁력을 가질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게임사가 있긴 있나? 나는 그게 제일 중요한 거야. 말도 안 되는 이런 얘기를 하지 말고, 어차피 경쟁력 자체가 없잖아. 이미 없어진 지도 오래됐고 경쟁력을 하, 가지고 싶은 생각도 없잖아. 솔직하게 얘기해야지. 게임 산업의 주 소비층이 될 십 대, 이십 대 이용자들이 국산 게임을 즐기지 않는 것도 문제다. 이게 왜 문제죠? 국산 게임이 제대로 나왔다면 지금 어린 친구들이 안 즐길까요? 어린 친구들이 국내 게임을 왜 안 하는지 지금 과금 체계만 봐도 이미 누구나 알 수 있지 않나? 염병 맞을 그 과금체계. 심지어 마비노기도 뽑기나 이런 거 존나게 강하던데 보니까 우리나라가 존나 잘 된다는 그런 게임들조차도 이미 과금이 심한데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바뀌지 않는다는 거야. 이십사 년 연령대별 웹 월간 이용자 수 에이유에 따라서 십 대 이하, 십 대 이하 이용자가 가장 많이 하는 상위 열 개 중 국산 게임은 하나뿐이다. 삼 위를 차지한 액션 게임 좀비 고등학교가 그 주인공이다. 그리고 이십 대 역시 십 위까지는 국산 게임은 십 위를 기록한 백십일 퍼센트 타워 디펜스 운빨 존망 게임밖에 없다. 결국 우리나라는 수직 하강할 것이다 라는 거죠. 어린 친구들이 안 하면 결국 수직 하강하게 돼 있어요. 게임업계 관계자는 종사자와 이용자 모두 고령화가 되어서 내부적으로 고민이 많다. 왜 니들이 고령화 시켜놨고 이제 와서 무슨 고령화 때문에 고민이 많다고? 아니 고령화를 본인들이 시켰잖아. 웃긴 사람들이네 이 사람들 하여튼간에. 아니 아직도 지금 제대로 된 게임 낼 생각 단 일도 없잖아요. 근데 왜 고령화 됐다고 자기들이 뭐 고민하는 척하냐? 거짓말쟁이들이. 게임의 경우 흥행이 가장 중요한데 게임사들이 매출이 보장되는 게임만 만들려고 하다 보니 경력자 위주로 채용하는 측면이 있다. 결국 고령화되는 거죠. 계속 나이가 드는 사람들만 게임을 만든다. 그러니까 A 같은 그런 거지 같은 게임들이 그런 쓰레기 같은 그냥 재활용도 안 되는 게임들이 나오는 거죠. 그리고 젊은 층을 공략하려면 최신 트렌드를 반영해야 되고 이를 구현할 수 있는 젊은 개발자 확보가 필요하다라고 왔는데 국내 게임사들은 그냥 무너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국내 게임사들 무너지는 게 맞지 않나. 그냥 무너지고 춘추전국시대처럼 국내 주요 개발사라고 얘기하는 그 업체들 있죠. 그 친구들 그냥 다 나-, 나가리 치고 그냥 그 친구들이 다 무너져가지고 아예 그냥 중견기업이나 이런 친구들이 다 뭐 앞서가지고 뭐 새로운 것들을 좀 나오고 창의력 있게 그렇게 개발하지 않으면 우리 국내 게임 이미 끝났다고, 끝났다고 봐야 돼요. 팔십 퍼센트 날라갔어요 이미.
돌이킬 수 있는 상황이 오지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많이 들면서 이걸 보면서 생각이 많아지긴 하네요. 게임을 왜 많이 안 하는지 좀 앞으로 좀 이런 걸 좀 잘 좀 좀 챙겨봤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거 지금 어떻게 보면은 지금 현재 기득권을 유지하고 있는 개발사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앞으로 이거 보고 잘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어차피 길어봐야 십 년이야. 십 년, 이십 년밖에 안 돼. 이제 앞으로 십 년, 이십 년의 뒤에는 다, 당신들 개발사가 무너질 수 있어요. 리니지 라이크 이런 거 처음 만들다가 개발사 그냥 무너지는 거 순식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이공삼공 줄고 사공오공 많아지고 늙어가는 게이머, 게임사 직원들이란 내용인데요. 우리나라는 한번 진짜 크게 무너져 봐야 정신을 좀 차리지 않을까. 물론 정신 안 차릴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저는 국내 게임사들이 진짜 중견 게임사들 뭐 이런 거 중소 중견 게임사들이라고 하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중견 개발사라고 얘기하는 업체들 있죠. 넷마블, 뭐 크래프톤 뭐 다 저는 호태 포함된다고 생각합니다. 크래프톤도 그렇고 넷마블도 그렇고 뭐 카카오도 그렇고 그런 데들 다 무너지고 아예 새롭게 개편되지 않으면 국내 게임사의 희망이 없다고 생각됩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